어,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을 좀 잠깐 살펴본다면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엄격한 유대교의 규율 안에서 성장했고 또 유대인이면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 이 가말리엘에게서 공부한 이 지식인이기도 했습니다. 즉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를 따르는 성도들을 박해하고 대적하던 그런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메섹으로 도망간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나서던 그 길에 거룩한 빛이 내려오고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냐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바울을 아시고 또 그리스도인을 대적하는 그 바울의 모습마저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바울은 극적인 회심과 더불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러 선교 여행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 그리고 이 차 선교 여행, 삼 차 선교 여행을 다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 후 예루살렘에 도착하지만 바울을 해하려는 그 유대인들의 관계와 음모로 인해 감옥에 감금됩니다. 체포된 이후로, 어, 체포된 이후 이 로마로 이송되기까지 모두 다섯 번의 그 자신을 변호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바울의 마지막 변호에 해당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바울의 변호를 듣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이 있는데요. 누구냐면 왕족인 아그립바와 버니게, 교육을 많이 받은 로마 상류층인 베스도와 천부장들, 그리고 그 외에 함께 모인 사람들은 이 도시를 대표하는 유명 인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호가 끝난 뒤 청문회에 참석한 자들을 향하여 바울은 신앙 권고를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즉 바울은 현재 미결수의 신분에서도 구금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을 만난 이들에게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얘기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십팔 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은 자신이 어디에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에 나오는 이 바울만 전도자로 부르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인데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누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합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합니다. 어디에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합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전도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영접한 순간 주님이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여기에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울을 보며 전도자는 어떻게 주님을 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도자로서 어떻게 주님을 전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있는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예, 우리는 있는 그대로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변명하매. 원어로는 이 변명하다가 사람이 자신을 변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바울의 변론은 지금 여기서 자신의 그 억울함을 증명하는 법적인 변론이 아닙니다. 바울이 언제 법적인 변론을 하냐면 후에 로마에 가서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변론은 바울이 자기의 믿음을 종교적으로 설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바울이 자기의 그 믿음, 무엇을 믿는 믿음일까요? 바울은 지금 무엇을 믿고 무엇을 말하냐면 그 변명의 내용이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아니지만 이십사 절 앞인 사 절부터 십팔 절에서 고백하는 그 바울의 간증입니다. 그 간증의 내용은 바울의 삶에 있어서 있는 그대로 실제로 있었던 일이요, 바울이 경험했던 일이었습니다. 바울이 유년 시절 유대교에서 보냈고 유대교를 위한 열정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이 기독교로 회심함과 예수님이 자신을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보내셨다는 그 내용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있는 그대로 내가 주님을 만난 것과 주님을 경험한 것과 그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무엇보다 확신이 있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있는 일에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기술의 말을 덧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없는 일에 진짜 있었던 일처럼 거짓으로 꾸밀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전할 때 그 듣는 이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사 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을 향한 큰 외침의 소리였습니다. 베스도는 바울이 자기의 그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같은 사실에 대하여 말하자 베스도는 바울이 학문을 많이 하다 보니 미쳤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믿는 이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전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듣는 이들은 우리를 볼 때 정상적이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이 우리가 평상시에 경험해야 할 전도자의 그 삶이 아닐까요? 세상은 우리가 정상이 아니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름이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의 신을 신고 개인 경비를 지출하며 국내로 해외로 갑니다. 이 주 전 어린이지구에서도 초등학생 두 팀이 이박 삼 일 동안 전주와 익산에 있는 그 어린이들을 만나기 위해 체험학습을 제출하고 다녀왔습니다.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수업과 학원을 잠시 내려놓고 국내 전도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보내는 선교사로서 함께 기도로 동역합니다. 누군가 우리를 볼 때 오늘 바울이 들었던 그 말처럼 우리를 정상이 아니라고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베스도의 그 반응과 같이 오늘날 성도에 대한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과 태도입니다. 우리를 이해할 수가 없, 없습니다. 영적 무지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미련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네. 세상은 우리를 보며 미련하다고 느끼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우리를 거절하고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말을 하더라도 우리는 이것을 당연한 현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전도자인 우리는 멸망하는 자들을 그대로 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전도자로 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십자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의 모습을 표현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깜깜한 어둠에 빛이 비춰지면 누구에게나 빛인 줄 알고 인식합니다. 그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춰지지만 어둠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했냐면 믿게 하려고 누군가 그 빛에 대하여 증언이 필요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돌아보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누군가 나에게 빛이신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을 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천 년 전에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이 필요했던 것처럼 아직도 누군가에게는 빛이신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 필요합니다. 그 증언의 내용은 없는 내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여기서 참으로라는 말은 진리, 진실을 뜻합니다. 바울 자신이 일 점 일 획도 거짓이 없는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전도자로서 주님을 전할 때 듣는 이의 반응이 어떠하든지 누구든지 바울과 같이 우리도 있는 그대로 주님을 만난 것을, 주님을 경험한 것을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전도자로서 어떻게 주님을 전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 소망을 갖고 전해야 합니다. 소망을 갖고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전도자로서 소망을 갖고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과연 그런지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십구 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래 라고 말해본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오히려 반대의 마음을 갖고 자녀를 대하곤 합니다. 자녀에게 나와 같이 되라 보다 나보다 더 <laughs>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뭐 물론 부모님의 마음이겠죠. 그 마음으로 자녀 교육에 더 힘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좀 다릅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는 말을 바울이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이십구 절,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의 말을 듣기 위해 모여든 유명 인사들에게 합니다. 지금 바울의 신분은 어떻습니까? 미결수입니다. 바울과 그리고 바울의 말을 듣기 위하여 모인 이들의 그 신분 차이가 좀 느껴지십니까? 그런 바울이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구 절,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지금 바울은 눈앞에 보인 사람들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지금 바울은 무엇을 가졌기에 자신의 그 안전과 자유를 돌아보지도 않고 많은 이들 앞에서, 그리고 당시 가장 호화롭게 살며 가장 권력이 많은 그 아그립바 왕을 향하여 나처럼 되기를 바란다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가졌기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바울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무엇을 믿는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바울은 메시아에 관한 그 선지자들의 예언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과 그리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언을 성취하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그 사실을 선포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바울, 영원한 생명, 영생을 가진 바울은 복음의 그 확신으로 아그립바 왕에게 말합니다. 나처럼 되기를 원한다고, 나처럼 되기를 바란다고, 나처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나처럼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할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아그립바 왕처럼 사람의 눈으로 보면 겉으로는 평화롭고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복음이 필요한 이라면 우리도 바울처럼 그 영혼이 나와 같기를 바라는 마음, 소망을 갖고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다른 것으로 보지 않고 죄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낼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 예수님이 오셨고 이 땅에서 예수님이 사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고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도 바울과 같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도 우리처럼 처음부터 완전하게 태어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허물과 죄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뒤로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영생, 영원한 생명을 가졌습니다. 어찌 이 영생을 나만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을 바라보며 그들도 나처럼 되기를 바라는 소망을 갖는 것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이 마음입니다. 여기서 원한다라는 의미는 원어로는 말 그대로 바라다, 원하다라는 의미뿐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이 되는 간절한 소원임을 암시합니다. 이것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마음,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복음을 드려야 할 영혼들을 보게 된다면 우리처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께 나의 기도의 제목으로 드리며 바울이 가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 그 소망의 마음을 갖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전도자로서 어떻게 주님을 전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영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전하지만 때론 복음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일에 너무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성경에서도 복음을 거부한 그 장면들이 우리가 여러 곳곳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끝내 아그립바는 외면하며 청문회는 마치게 됩니다. 삼십 절입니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바울의 변호가 끝나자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와 그리고 아그립바 왕의 누이 버니게 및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참가했던 사람들이 반복하여 이 바울의 무죄를 서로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네. 베스도와 아그립바는 바울의 무죄를 인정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서 볼 수 있듯이 로마로 가게 됩니다. 아, 이유는 이 바울이 이미 오래전에 가이사 황제에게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인데요. 물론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석방될 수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바울의 무죄를 확인한 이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에게 자신의 그 판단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할 수 있지만, 바울은 할 수 있지만 결코 상소를 취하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바울의 그 실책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무고히 체포되어 로마로 가기까지 약 이 년 동안 구금 상태에서 지냈지만 바울은 있는 자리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이제 무엇보다 바울은 주님의 약속이 있었던 로마 선교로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됩니다. 만약 이때 바울이 석방되었다면 로마로도 갈 수 있어, 갈 수 없을 뿐더러 또 아마 집요한 유대인들이 바울을 가만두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세계의 심장부인 로마로 가게 되는 이 바울의 상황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바울은, 아, 하나님은 그 바울을 해하려는 그 유대인들의 관계와 음모를 도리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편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비록 바울은 포승줄에 묶인 몸이긴 하나 누구의 호의를 받게 되냐면 로마 병사의 호의를 받습니다. 참으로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당시 바울의 처한 그 상황에서 이것보다 더 안전한 선교 여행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이 바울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더라도 오늘 아그립바 왕이 외면한 것과 같이 복음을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기도하며 준비하고 계획했는데 생각하지도 않은 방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같이 다 되지 않는다고 하여 혹 이것이 우리의 눈에 실패 같아 보일지라도 주어지는 그 상황과 환경이 나의 실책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의 길로 계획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또 다른 무언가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또 다른 무언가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의 삶은 언제나 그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기에 묵묵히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전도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전도자는 하나님 안에서 불행이란 없습니다. 억울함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간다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면 또 다른 누군가에게 격려와 위로와 간증이 될 것입니다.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라는 말이 마치 무겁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복음, 기쁜 소식이 아닌가요? 만약 나의 가정이나 나에게 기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조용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소중한 사람에게, 친한 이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자녀에 있어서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 이것이 아닐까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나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리려 행하신 이 기쁜 소식을 아직 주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나와 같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복음을 전하고 나를 통해 이뤄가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